산소카페 청송군은 지난 10월 29일부터 11월 2일까지 청송읍 용전천 현비암 일원에서 열린 제19회 청송사과축제가 총 370만 명이 참여한 가운데 성황리에 막을 내렸다고 밝혔습니다. 청송 다시 푸르게 다시 붉게를 주제로 열린 이번 축제는 청송사과를 비롯한 농특산물 판매, 체험 홍보 부스, 공연, 먹거리 장터 등으로 연일 북적였습니다. 온라인 축제 플랫폼은 방문자 320만 명을 돌파하며 전국적인 관심을 입증했습니다. 대표 프로그램인 청송사과 꽃줄엮기 전국대회는 전국 17개 팀이 참가해 열띤 경쟁을 펼쳤습니다. 청송사과 퍼레이드와 풍물한마당 등에는 주민이 직접 참여해 관광객과 함께 어우러졌습니다. 사과왕 시상식에서는 조용태 씨가 사과왕으로 선정됐습니다. 또한 김창율 씨와 정무상 씨가 각각 우수상과 장려상을 수상했습니다. 군민상은 임용기, 권오영, 남법식, 김영조, 권영선, 권태욱 씨 등 6명에게 수여됐습니다. 청송군은 화장실, 충전소, 흡연 부스 등을 확충하며 관람객 편의를 높였습니다. 불편신고센터를 운영해 현장 민원을 신속히 해결했습니다. 윤경희 군수와 공직자들은 강풍 등 기상 악화에 대비해 현장을 수시로 점검했습니다. 안전하고 질서 있는 축제 운영으로 방문객들의 호평을 받았습니다. 윤경희 청송군수는 청송사과축제가 세계적인 축제로 도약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